안녕하세요. 리조이 그래머에서 함께하게 된 한테라입니다. 챕터 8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8에서는 전치사, 시간과 장소에 대해 배워볼 거고, 접속사 and, or, but, 그리고 so, because, when에 대해 볼 거고, 명령문과 권유문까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치사는 명사 또는 대명사 앞에 쓰여서 시간, 장소, 방향 등을 나타낼 때 사용되고 있습니다. 시간의 전치사에는 at, on, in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전치사 뒤에는 항상 명사가 따라 나와야 한다는 것 또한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in the box, at 5 o'clock 등등이 있습니다. 시간을 나타낸 전치사를 보자면 at, 구체적인 시간 또는 하루의 때일 때 나타냅니다. 그래서 at 7, at night 등이 있고 on은 요일, 날짜, 특별한 날 등 사용됩니다. 그래서 on Monday, on July 4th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in 마지막으로 오전, 오후, 월, 계절, 연도 등 가장 다양하게 사용이 돼서 in June, in 2023, in the evening과 같이 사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에 대해 볼 건데 at과 in이 at, in, on이 있고 at에 대해 먼저 보자면 좁은 장소 또는 지점에 대해 말할 때 사용합니다. At the bus stop, at police office 라고 할 수 있고 in은 나라, 도시 이름, 넓은 장소, 그리고 내부에 대해 말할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in Korea, in the living room, in the box 등등이 있습니다. On, on은 접촉해 있는 상태일 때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on the table, on the wall과 같이 위에 있거나 접촉해 있을 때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접속사에 대해 배워볼 건데 접속사는 단어, 구 또는 문장, 절을 연결할 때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접속사의 종류에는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and, but, or, so, because, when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보자면 I like apples and oranges 하면 나는 사과도 좋아하고 오렌지도 좋아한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She is small but strong 이라고 하면 그녀는 작다, 그치만 강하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 다음에 and, or, but에 대해 자세히 배워볼 건데 먼저 and는 두 가지 이상의 아이디어나 항목을 연결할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I like dogs and cats 하면 나는 개도 좋아하고 고양이도 좋아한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Or은 둘 이상의 선택지나 가능성을 나열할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do you want coffee or tea 하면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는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but을 쓰면 앞의 내용과 반대되거나 대조되는 내용을 연결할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I'm tired but happy 하면 나는 피곤하지만 행복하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so, because, when에 대해 볼 건데 so는 앞문장의 원인을 설명한 후에 결과를 말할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I was hungry, so I ate some pizza 하면 나는 배가 고파서 그래서 피자를 좀 먹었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because는 이유를 설명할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I ate some pizza because I was hungry 라고 하면 나는 피자를 좀 먹었다. 왜냐하면 배가 고팠기 때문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when은 시간 또는 시점을 나타낼 때 사용됩니다. 그래서 보면 I'll call you when I get home 하면 내가 집에 도착할 때 집에 전화할게 라는 뜻이 됩니다. 그 다음에 명령문에 대해 볼 건데 명령문은 명령, 지시 또는 조언을 해줄 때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긍정 명령문을 보자면 동사 원형, 주어는 생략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되고 부정 명령문일 때는 don't 더하기 동사 원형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sit down, 앉아, be careful, 조심해, don't be afraid, 너무 겁내지 마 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안문에 대해 볼 건데 제안문은 상대방에게 특정 행동을 함께 하자고 권유를 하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긍정 제안문은 let's 더하기 동사 원형, 부정 제안문은 let's 더하기 not 더하기 동사 원형입니다. 예를 들어서 let's go home, 우리 집에 가자. Let's not go work out 하면 더 나가지 말자 라는 뜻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shall we 더하기 동사 원형 물음표가 있습니다. 같은 의미로 해석이 되고 예를 들어서 shall we dance? 라고 하면 우리 춤출까요? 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챕터 8도 여기서 마무리가 되었고 그동안 많은 강좌들 수강하시냐고 수고 많으셨고 영상이 짧기 때문에 여러 번 반복해서 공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리조이 그래머를 통해서 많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 안녕.